그 시각 친정엄마네 집. 오늘은 통 소식이 없는 딸이 궁금한데요. 딸네 집에 가볼 생각인 대립 할머니. 딸이 가져온 국 냄비부터 비웁니다. 눈은 안 보이지만 딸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간단한 일들은 하려고 하죠.
친정엄마가 남은 국을 반찬통에 덜어놓고 냄비를 씻는다.
어, 너무 집 가서는 아무것도 못, 안 보였어. 내, 내 집인 게는 이게 아심아심 아심 아심 하면 비행기는
안 보이지만 내 집이니까 이렇게라도 일을 한다는 말씀.
홀로 지내기는 해도 큰딸이 가까이 있어 든든한 친정엄마. 항상 고마운 딸입니다.
집을 나선 친정엄마가 손수레 모양의 보행보조기에 냄비를 넣고 밀고 간다.
바람이 좀 분다.
심심하기도 하고 운동도 할 겸 하루에 한 번은 딸네 집에를 가는 친정엄마입니다.
친정엄마가 빈 냄비를 마당 평상에 놓고 돌아선다.
이거 다 놓고 가지 뭐.
딸의 인기척이 없자 그냥 돌아서는 대립 할머니. 사돈은 있겠지만 들여다볼 생각도 안 합니다.
딸이 집까지 할매 있으면 내한테는. <laughs> 딸이 있어야 이야기가 되든지 뭐 만나보든지.
사돈이 여전히 어렵기만 한 모양이네요. 한편 영아 씨는 병원 치료를 마치고 나오는 길입니다.
병원에 음. 많이 아프면 일주일에 두 번 와야 돼. 그러면 한 주 한 번 오고. 계속 그리 다니.
몸이 아프니 답답하기만 한데요. 울적함에 친정엄마를 찾았습니다.
희망 걸고 왔다 아이가 와가지고 내일 운동을 하고 두 달 뒤약을 가서 누웠는데도 안 낫는 거라.
속내를 마음껏 털어놓는 것만으로도 위안이 되죠.
음, 시방도 많이 아파.
많이 아파.
응, 그래.
시술을 했을 때는 뭐 내나 그대로라 더 아파.
우선은 그, 그, 그 그대로지. 한 그대로 한도 낫는 게 없고, 어, 그대로.
하나도 안 났어. 지금 내가 이리 조금 움직이는 거는 약 그거로 아침 저녁으로 먹거든.
음, 음, 그게 이제 진통이 된 게.
병원에서 가온 거. 어, 그거 안 먹으면은 막 꼼짝을 못 하겠대. 더 아픈 게라 전에보다.
그래.
이 손도 엄청 붓고 눈도 붓고 약 그것 때문에 계속 먹게 그래서 긋는가. 약이를 한번 들어보고.
그래, 어, 올라가봐라, 그만.
응.
올라가서 한번 그걸 해봐라.
그 내 혼자 가기는 그만 안 되면은 막 둘이서 밥을 사 먹고 데이든지 반찬을 사 먹고 데이든지 그만.
대좀 그건 뭐, 뭐, 어이 가래, 그만. 아니, 강수가 뭐, 할매가 밥 안 주노, 뭐, 뭐, 반찬은 뭐, 사갖고 먹든지, 무침 짜고 먹고, 뭐, 뭐.
반찬 사서 먹으면 돼.
아유, 아이고, 눈 밝았는데 그 반찬은 뭐해라.
친정엄마는 아파도 마음대로 아플 수 없는 딸이 안타깝기만 합니다.
우리 신랑이 복성도 사고 오면 먹고, 안 사면.
그 시각 며느리가 친정엄마와 있는 줄 모르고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시어머니.
시어머니는 마당에 나와 앉아있다.
아니 들을 때가 되면 들어야 되지. 안 들으면 기다리지 하면.
사람이 어디 나가갖고 올 시간에 아야 집안 사람이 마음을 놓고 있지. 안 들으면 마음을 놓을 수가 있어. 지금 차를 타고 떼도 차도 웬간하면 뭐, 뭐 사고가 났다 사고 내 차가 내 먹고 가도 그런 수도 있고 버스를 와도 그런 수도 있고 그런 게는 집에 들어야 마음을 놓지 집에 안 들으면 마음을 놓을 수가 있네.
점점 며느리에게 더욱 의지하는 영선 할머니입니다.
하늘의 구름은 시간이 흐르듯 밀려가고 있다.
어찌 그 어디 먼저 말이던 거 아니십니까?
집에 와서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느낀 영아 씨.
밑에 밀어놔야지. 바짝 말라 차가워서 저렇게 상한다.
며느리의 늦은 귀가가 못마땅한 시어머니인데요. 외출 한 번도 쉽지 않은 게 어른을 모시는 어려움이죠.
이 안에 들어가면 또
시어머니의 기분을 풀어주기 위해 간식을 준비하는데요. 마침 딸네 집을 찾은 친정엄마.
어지
한참을 아픈 얘기만 하고 간 딸이 걱정되어서 와본 길입니다.
아까 그 냄비 갖다 놔놓고 어디 가피서 그거 좋은데 무 자는 줄 알고 살짝 가피서
김영아 씨가 옥수수와 과일을 내온다. 시어머니와 친정엄마는 멀찍이 떨어져 앉아있다.
시장에 간 게는 어머 옥수수 잡수 있어. 잡수 있어.
어느, 어느 게 설령이고?
예? 이, 이게 설정이네. 다 몰라갑니다. 어머, 이건 다 몰라간 거 삶았어.
십삼 년째 가까이서 지내지만 영 어색한 사돈지간입니다.
어머니 와 덮으면
사들 안 덥소?
에어컨 있으니까 안 덥소.
에어컨이 있어서 안 덥답니다. <laughs> 그래.
아이, 순풍기도 막 바람이 막 뜨슨 바람 같아.
온도를 이십팔 도로 설정합니다.
에어컨 밑에 온 게 뭐 시원하지?
사는 것다. 그래 사람 사는 것다.
그런 게 돈, 돈, 돈이, 그런 게
그 내가 금세 그래 안고 나가 참 그래.
사돈끼리 한 살 차이니 말동무라도 하면 좋으련만 가까워지기가 쉽지 않은 모양입니다.
아까 이거 나온 게 한글 하더만 그 쳤는데 그막 먹은 게 이리 시원해.
사들은 복이 많아서 예. 자식들 잘 키워놔놓은 게는 이 좋은 데 사는 내는 어찌 내가 울었다. 아이고 아유 자식 키워갖고 말고 이더분데 내가 있어도 덥나 춥나 소리도 안 하는데 뭐. 사돈은 며느리 저때 같이 살고 있은 게 밥을 차리는 게 좋지요.
야, 졌어.
내는 내 혼자 몰라 공개는 한심하다.
아, 며느리가 밥 해갖고 쌤에 밥 차려주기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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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 할 일이지.
당연한 일이랍니다. 당연한 일.
사돈의 말에 마음이 상한 친정엄마, 딸의 고생을 몰라주는 것 같아 야속한데요. 분위기는 급격히 냉랭해졌습니다.
요새 어마이들이 며느리하고 안 살라고요. 어마이들이 요새 며느리가 돈 벌이 나가기 때문에 어마이가 같이 살면은 시어머니가 심호흡이 안 된다 그 집에. 이, 저 집안에 며느리 돈 벌어 나가고 나면 집에서 뭐 밥에 물라 그고 빨래 해라 그고
김영아 씨가 표정이 안 좋은 시어머니에게 오렌지 한 조각을 내밀지만 안 먹는다며 고개를 젓는다.
어머니 시원하게 한 잡숴보세요. 시가 싶어서. <laughs> 미리 시가 싶어서.
하나도 안 시더라. 신맛은 하나도 없고.
사돈끼리 분위기가 안 좋아질 때마다 난처한 건 영아 씨입니다.
김무단 밥해줄까? 내가 갈게.
예.
응.
저기 잡수고 가서 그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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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집 가.
여기 한 숟갈 떠고 가서.
아니, 우리 집 가.
야?
우리 집 가면 몰란다.
어머니가 자숙이라. 여기서 한 숟갈 떠고 가지.
기분이 안 좋은 친정엄마는 빨리 가고 싶은 마음뿐이죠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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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다가 뭐 신을 바꿔서 하시지.
친정엄마가 슬리퍼 좌우를 바꿔서 신으려 하자 딸이 도와준다.
응, 아이고, 봉사, 봉사야. 이, 참, 개천아, 니 거리나, 놈은 봉사, 내 거리다. 응.
김영아 씨는 친정엄마를 대문까지 따라 나와 배웅한다.
화끈 나갑시다. 인사하네요, 어머니. 아직까지.
집으로 돌아가는 길이 유독 씁쓸하기만 한 대립 할머니입니다.
아이고, 이 내가 오래 산 게는 아가 요걸 보고 밥을 해준 게 내도 민망다 이래 되겠네. 당, 당연히 해줄, 해줘야 된다고. 아, 당연히 며느리 한번 밥은 해줘야 되긴 되지만.
딸을 먼저 생각하는 건 모든 친정엄마의 마음이겠죠. 시어머니도 기분이 안 좋기는 마찬가지. 이럴 때면 며느리가 해결사로 나섭니다.
친정엄마 머리 사도 어머니 마음 상하십니까?
뭘 마음 상해?
들은 척 만정하시고 썩 날아가지고 들어봐 그렇다니까. 나오서 정심 잡수고로 마음 상하지 마고.
정신 차려.
예, 나오소. 정심 잡수고로. 마음에 끼지 마이소, 뭐. 저 할머니는 이 할머니도 서로가 그래갖고 엉뚱한 이야기를 하실 때는 내가 마음이 좀, 좀 불안하고 그래요. 그래도 막 노인네들이니까 어떻게 내가 이해를 하고 또 가운데서 이리 이제 말로 맞춰드리고 어머니 그게 아니고 이깁니다. 이런 뜻으로 한 겁니다. 이제 이래 이래 드리고 그런다 아닙니까? <laughs>